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
돈과 자식을 자랑하는 행위는 순간의 만족을 줄 수는 있지만 관계와 자신을 돌아보는 데 있어 더 깊은 고민을 요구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물질적 자랑이나 외적인 성취는 빛을 잃고 인격과 품성이 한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핵심이 됩니다. 우리는 왜 자랑을 하며 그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더 나은 관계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알아보려 합니다. 첫째, 돈 자랑하지 마라. 그 돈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는다. 돈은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일 뿐 그 자체가 인격이나 가치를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성취를 자랑하며 그것이 곧 나를 대변한다고 착각합니다. 비싼 시계, 화려한 자동차, 고급 주택은 우리의 눈길을 끌 수 있지만 그것이 인간관계에서 존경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회사의 모임에서 한 직원이 새로 산 고급 자동차와 부동산 투자 성과를 열심히 자랑하던 날이 떠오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강조하며 주목받길 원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대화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반면 다른 한 직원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계산을 정리하며 모두 덕분에 오늘 잘 보낼 수 있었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시간이 지난 뒤 동료들이 더 존경하고 따르려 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결국 돈은 나누고 사용할 때 그 진정한 가치를 발휘합니다. 사람들은 자랑이 아닌 배려와 실천에서 더 큰 감동을 받습니다. 둘째, 자식 자랑하지 마라. 자식은 당신의 소유물이 아니다. 부모로서 자식의 성취를 자랑하고픈 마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식 자랑이 지나치면 그것은 오히려 자식에게 부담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자랑 속에는 자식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고자 하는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때로 자식을 압박하며 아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지인이 자녀의 명문대 합격 소식을 자랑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녀는 자랑으로 대화를 채웠지만 정작 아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는 무심했습니다. 학업 스트레스로 지쳐있던 자녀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려 노력했지만 점차 웃음을 잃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부모는 조용히 아이의 행복과 성장을 우선으로 삼았습니다. 우리 아이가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요. 그게 제가 가장 바라는 거예요. 라는 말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자랑은 잠깐의 주목을 끌지만 진정한 사랑과 존중은 아이와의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존경받고 싶다면 실천하라. 자랑보다 행동이 더 많은 것을 말한다. 진정한 부유함은 돈이나 자식의 성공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품성에서 나옵니다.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도 인격이 부족하면 주변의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반면 가진 것을 나누고 주변을 돕는 사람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습니다. 한 회사의 상사가 회식 자리에서 조용히 계산서를 정리하며 직원들에게 오늘 모두 고생 많았다. 내 덕분이 아니라 여러분 덕분에 일이 잘 풀렸다고 말했습니다. 이 행동은 단순히 계산을 넘어선 동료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진심을 느끼고 더 열정적으로 그와 함께 일하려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떠올려 봅니다. 한 노인이 자랑 대신 조용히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며 살았습니다. 그는 주목받으려 하지 않았지만 동네 사람들은 그의 따뜻함을 기억하며 존경심을 가졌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 사람들은 그의 선행을 이야기하며 그의 인격을 오래도록 추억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돈과 자식의 성취를 자랑하는 것은 일시적인 즐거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진정 중요한 것은 자랑이 아니라 배려와 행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품성과 사랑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자랑으로만 가득 찬 사람은 일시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지만 진심 어린 행동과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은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돈과 자식의 성공으로만 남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진정한 사랑과 품성으로 존경받고 싶으신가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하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오늘부터는 자랑보다 실천을 선택하며 더 깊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돈과 자식을 자랑하는 행위는 순간의 만족을 줄 수는 있지만 관계와 자신을 돌아보는 데 있어 더 깊은 고민을 요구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물질적 자랑이나 외적인 성취는 빛을 잃고 인격과 품성이 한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핵심이 됩니다. 우리는 왜 자랑을 하며 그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더 나은 관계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알아보려 합니다. 첫째, 돈 자랑하지 마라. 그 돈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는다. 돈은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일 뿐 그 자체가 인격이나 가치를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성취를 자랑하며 그것이 곧 나를 대변한다고 착각합니다. 비싼 시계, 화려한 자동차, 고급 주택은 우리의 눈길을 끌 수 있지만 그것이 인간관계에서 존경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회사의 모임에서 한 직원이 새로 산 고급 자동차와 부동산 투자 성과를 열심히 자랑하던 날이 떠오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강조하며 주목받길 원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대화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반면 다른 한 직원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계산을 정리하며 모두 덕분에 오늘 잘 보낼 수 있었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시간이 지난 뒤 동료들이 더 존경하고 따르려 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결국 돈은 나누고 사용할 때 그 진정한 가치를 발휘합니다. 사람들은 자랑이 아닌 배려와 실천에서 더 큰 감동을 받습니다. 둘째, 자식 자랑하지 마라. 자식은 당신의 소유물이 아니다. 부모로서 자식의 성취를 자랑하고픈 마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식 자랑이 지나치면 그것은 오히려 자식에게 부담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자랑 속에는 자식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고자 하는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때로 자식을 압박하며 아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지인이 자녀의 명문대 합격 소식을 자랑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녀는 자랑으로 대화를 채웠지만 정작 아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는 무심했습니다. 학업 스트레스로 지쳐있던 자녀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려 노력했지만 점차 웃음을 잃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부모는 조용히 아이의 행복과 성장을 우선으로 삼았습니다. 우리 아이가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요. 그게 제가 가장 바라는 거예요. 라는 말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자랑은 잠깐의 주목을 끌지만 진정한 사랑과 존중은 아이와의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존경받고 싶다면 실천하라. 자랑보다 행동이 더 많은 것을 말한다. 진정한 부유함은 돈이나 자식의 성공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품성에서 나옵니다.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도 인격이 부족하면 주변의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반면 가진 것을 나누고 주변을 돕는 사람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습니다. 한 회사의 상사가 회식 자리에서 조용히 계산서를 정리하며 직원들에게 오늘 모두 고생 많았다. 내 덕분이 아니라 여러분 덕분에 일이 잘 풀렸다고 말했습니다. 이 행동은 단순히 계산을 넘어선 동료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진심을 느끼고 더 열정적으로 그와 함께 일하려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떠올려 봅니다. 한 노인이 자랑 대신 조용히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며 살았습니다. 그는 주목받으려 하지 않았지만 동네 사람들은 그의 따뜻함을 기억하며 존경심을 가졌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 사람들은 그의 선행을 이야기하며 그의 인격을 오래도록 추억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돈과 자식의 성취를 자랑하는 것은 일시적인 즐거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진정 중요한 것은 자랑이 아니라 배려와 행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품성과 사랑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자랑으로만 가득 찬 사람은 일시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지만 진심 어린 행동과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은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돈과 자식의 성공으로만 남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진정한 사랑과 품성으로 존경받고 싶으신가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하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오늘부터는 자랑보다 실천을 선택하며 더 깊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돈과 자식을 자랑하는 행위는 순간의 만족을 줄 수는 있지만 관계와 자신을 돌아보는 데 있어 더 깊은 고민을 요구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물질적 자랑이나 외적인 성취는 빛을 잃고 인격과 품성이 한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핵심이 됩니다. 우리는 왜 자랑을 하며 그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더 나은 관계와 삶을 만들어 갈 수 있을지 알아보려 합니다. 첫째, 돈 자랑하지 마라. 그 돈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는다. 돈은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일 뿐 그 자체가 인격이나 가치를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성취를 자랑하며 그것이 곧 나를 대변한다고 착각합니다. 비싼 시계, 화려한 자동차, 고급 주택은 우리의 눈길을 끌 수 있지만 그것이 인간관계에서 존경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회사의 모임에서 한 직원이 새로 산 고급 자동차와 부동산 투자 성과를 열심히 자랑하던 날이 떠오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강조하며 주목받길 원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대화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반면 다른 한 직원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계산을 정리하며 모두 덕분에 오늘 잘 보낼 수 있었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시간이 지난 뒤 동료들이 더 존경하고 따르려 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결국 돈은 나누고 사용할 때 그 진정한 가치를 발휘합니다. 사람들은 자랑이 아닌 배려와 실천에서 더 큰 감동을 받습니다. 둘째, 자식 자랑하지 마라. 자식은 당신의 소유물이 아니다. 부모로서 자식의 성취를 자랑하고픈 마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식 자랑이 지나치면 그것은 오히려 자식에게 부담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자랑 속에는 자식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고자 하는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때로 자식을 압박하며 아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지인이 자녀의 명문대 합격 소식을 자랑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녀는 자랑으로 대화를 채웠지만 정작 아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는 무심했습니다. 학업 스트레스로 지쳐있던 자녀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려 노력했지만 점차 웃음을 잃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부모는 조용히 아이의 행복과 성장을 우선으로 삼았습니다. 우리 아이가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요. 그게 제가 가장 바라는 거예요. 라는 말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자랑은 잠깐의 주목을 끌지만 진정한 사랑과 존중은 아이와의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존경받고 싶다면 실천하라. 자랑보다 행동이 더 많은 것을 말한다. 진정한 부유함은 돈이나 자식의 성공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품성에서 나옵니다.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도 인격이 부족하면 주변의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반면 가진 것을 나누고 주변을 돕는 사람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습니다. 한 회사의 상사가 회식 자리에서 조용히 계산서를 정리하며 직원들에게 오늘 모두 고생 많았다. 내 덕분이 아니라 여러분 덕분에 일이 잘 풀렸다고 말했습니다. 이 행동은 단순히 계산을 넘어선 동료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진심을 느끼고 더 열정적으로 그와 함께 일하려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떠올려 봅니다. 한 노인이 자랑 대신 조용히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며 살았습니다. 그는 주목받으려 하지 않았지만 동네 사람들은 그의 따뜻함을 기억하며 존경심을 가졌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 사람들은 그의 선행을 이야기하며 그의 인격을 오래도록 추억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돈과 자식의 성취를 자랑하는 것은 일시적인 즐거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진정 중요한 것은 자랑이 아니라 배려와 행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품성과 사랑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자랑으로만 가득 찬 사람은 일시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지만 진심 어린 행동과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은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돈과 자식의 성공으로만 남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진정한 사랑과 품성으로 존경받고 싶으신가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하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오늘부터는 자랑보다 실천을 선택하며 더 깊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